할머니라니 뭔 개소리냐. 공희의 물음에 단수는 좆됐다 싶은 거죠. 단수는 공희에게 이번 디자인 공모에 대한 정보를 유출하려다 자신도 모르게 불쑥 할머니라고 말을 해서 지금 비밀리에 있는 할머니의 정체가 뽀록날 판이죠. 공희는 인턴으로 있으면서 진아에게 갈굼이란 갈굼을 다 당하고 있는데 한 집에 살고 있는 단수는 회장님 손자에다 낙하산으로 정직원이 된 상황. 단수 입에서 나온 할머니는 사실 제이스그룹 회장 황익선을 말하는 거. 그녀는 사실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빈혈과 저혈압을 달고 살다가 암까지 걸려버리죠. 혼자 남은 단수가 걱정되어 짝을 붙여주려는데 그 짝이 지금 디자인 팀장 진아. 현재 단수와 진아는 서로 간보는 상황이고 집안 대 집안 그리고 인간 대 인간으로서 알아가는 단계죠. 한편 공부는 홍단이와 결국 사고를 쳤죠. 맨날 그놈의 라면 타령만 하다가 임신을 하게 되고 일이 커져버렸네요. 공희의 소개로 의사와 환자로서 만난 사이였지만 공부에게 폐경 선고를 받은 홍단은 열이 받쳐서 공부를 돌팔이로 취급하고 라면 먹자고 꼬셔 홍단 자신의 자궁의 건재함을 증명하죠. 임신을 통해서 말이죠. 결국 임신 사실을 알게 된 공부는 홍단에게 반발하지만 홍단의 모성애가 급발진하며 공부는 빠마머리를 한없이 쥐어뜯기고 그 광경을 본 영자는 내 새끼 네 새끼 누굴 탓하겠어요. 시어머니 모드로 홍단이의 호구조사를 시작하지만 내 자식이 귀한 듯 남의 자식도 귀한 법. 명자는 홍단에게 공부가 돌싱이고 바람펴서 헤어졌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그래도 결혼할 거면 하고 아니면 헤어져라 라고 말하고 싶지만 홍단의 뱃속의 아기가 공부의 자식이라 그 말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결혼하자 맹꽁아 이십구 회 예고편 분석이었어요. 감사합니다.